자, 그러면 이제 이 두 번째 파트를 보는데, 이 두 번째 파트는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 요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첫 번째 파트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드러내면 아래 부분이 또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요 파트에서 요 부분이에요. 이제 요걸 다 나사를 풀어놨어요. 요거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 부분이 조금 전에 있는 파트 요거예요. 앞에 파트에서 요 세 개 나오는 요 파트, 여기 같으면 요거예요. 요 세 단자. 이게 요거 같으면 여기서는 <clears throat> 요로 들어와요. 요 파트가 요거거든요. 그럼 요 들어오는 라인이 요거다고. 자, 그렇게 하고 한번 끄집어내겠어요. 자, 요걸 끄집어내면 콘덴서가 8개가 있고요. 요 두 개가 릴레이예요. 이게 12V 릴레이가 두 개 있고, 왜 이렇게 크냐면 접점이 암페어를 많이 흘리려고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흘러가는 전류를 감지해요. 그러니까 이제 변류기라고 그래서 CT라고 그래서 통과하는 라인의 전류를 감지해서 과전류가 흐르면 전류가 흐르면 여기에 감지된 게 이 릴레이를 죽여요. 이 감지된 신호가 릴레이를 죽여서 차단하는 역할을 하려고 했어요. 3상이면 3개가 필요한데 2개만 넣어놨어요. 자, 그걸 회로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럼 여기서 요 세 가닥 들어오는 선이 요거고요. 요 릴레이 두 개, 요 릴레이 두 개가 요거예요. 그리고 아까 검류계 두 개 했죠? 요 두 개, 요 검류계 두 개, CT 두 개가 요거 두 개예요. 자, 그 다음에 삼상 브릿지가 필요한데요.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한데 딱 뒤집으면 요거예요. 요것이 삼상 브릿지고 요렇게 브릿지 다이오드 6개가 요렇게 들어있다고 요 그림 그대로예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됐고 이름이 이게 DF50AA160 요게 이름이에요. 이게 산렉스 건데 요게 이제 돼요. 자, 요 설명을 제가 이제 한번 해드릴게요. 먼저 어떻게 되냐면 릴레이가 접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여기서 요 릴레이의 접점, 이 밑에서 보여드릴게요. 접점이 있고 릴레이 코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거쳐서 바로 요로 들어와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직렬로 돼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으로 들어오게 되고, 자, 이쪽으로 마이너스만 위로 올라갈 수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전압이 나오는 것이고, 요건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열로 나오죠. 그럼 플러스가 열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이 두 개예요. 두 선이 되는데 여기서 나오게 되는데 플러스 요게 마이너스네요.
요게 마이너스, 요게 플러스예요. 그러면 여기네요. 여기, 이 단자가 아니고 여기입니다. 이 플러스가 여기, 마이너스가 여기인데 요 두 단자가 바로 요놈 두 단자예요. 두 단자고 이 콘덴서가 <clears throat> 8개잖아요. 이렇게 제가 6개만 그림을 그렸는데 이 다른 거, 딴 걸 그리면 두 개를 더 그려놔야 되겠네요. 볼펜이 어디로 도망갔어. 이걸 아무거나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두 개가 더, 여기 두 개가 더 있어야 돼요. 그럼 여기다 그냥 그려놓을게요. 이렇게 총 8개가 들어있어요. 자, 하나가요. 여기에 들어오는 전압은 450V 삼상이에요. 얘는 450V 삼상이기 때문에 최대 전압이 얼마 나오냐면 이렇게 450V 곱하기 루트 2를 하게 되면 거의 이 정도 650 정도 전압이 올라가게 돼요. 그럼 이 콘덴서에 누적되는 전압으로 쌓이면은 이 콘덴서에는 650V가 되게 돼요. 그럼 이 콘덴서 하나가 650까지는 못해요. 여기에 보면 1000 마이크로파라드에 400V밖에 안 돼. 그럼 650 모자라잖아요, 전압이. 그럼 안 되죠. 그래서 두 개를 직렬로 넣는 거야. 이렇게 두 개를 직렬로 넣으면은 이렇게 직렬 전체, 이렇게 전체가 650이고요. 이렇게 요 전압이 2분의 1에 320, 320 하면 요 전압이 나누어 분산되게 되는 거야. 이 전압이. 그래서 직렬로, 자, 콘덴서 용량은 줄어들어요. 그러면 요게 얼마냐면 400, 이게 1000 마이크로잖아요. 그러면 직렬로 되면 이게 직렬일 때는 500으로 줄어들어요. 왜? 두 개분의 1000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500으로 용량은 줄어들고 내압이 증가. 이게 요 목적은 내압. 이 1000까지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왜냐면 여기 주파수는 60Hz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 500, 이게 뭐냐면 500 마이크로의, 예, 전압. 그러니까 400이니까 여기가 400V니까 800V가, 이 콘덴서는 여기 400V, 400V, 여기 400V니까 800V까지 견디게 되는 거죠. 800V까지 견디게 되고, 우리 여기서 들어오는 450V 곱하기 루트 2에서 650은 800V에서 미달되니까 안정된 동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만들어진 전압, 여기서 얻어지는 전압이 직류 전압이고, 이 전압을 가지고 삼상 교류를 만드는 거예요. 650V 삼상 전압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요 세 개가 UVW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요 직류를 가지고, 이건 직류예요. 직류를 가지고 교류 삼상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파트는 좀 이따 하고요. 요걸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보세요. 릴레이하고 검류계하고, 검류계는 그냥 관통이에요. 이거는 테스트로 보여드릴게요. 검류계는 이렇게 돼요.
그냥 일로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곱하기 1 해놓고 0을 맞추게 되면, 0을 맞추면 여기서는 이게 통과예요. 그냥 이게 0이에요. 통과. 그럼 이게 흐르는 전류가 여기서 감지되는 거야. 이게 관통되는 거야. 이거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순역 방향을 재보면 불량 여부를 알 수 있어요. 이게 요렇게 재서 순방향, 역방향, 회로저항이 약간 나오고요. 요게 또 요 두 개는 안 움직여요. 요 두 개는. 왜? 이게 이미터 베이스 콜렉터 같이 gate drain source와 같이 이래 돼. 요 두 개가 순방향, 요렇게 봐요. 요게 순방향, 역방향, 요게 순방향, 역방향이고 요 두 개가 안 움직여요. 요 두 개가. 그러면 요 두 개 안 움직이는 거는 요거와 똑같아요. 이게 뭐가 똑같으냐면 그거는 트랜지스타로 요렇게 되거든요. 순력이 두 군데 나왔거든요. 그러면 요건 FET가 아니고 이 트랜지스타 같은 형태예요. 걔가 FET는 안 움직이는 게 두 군데 나오거든요. 무한대 무한, 이렇게 97페이지를 보세요. 97페이지에 보면 FET는 gate drain이 무한대 안 움직이고 게이트 소스가 순력이 안 움직이고 drain source만 순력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순력, 순력 나오고 한 군데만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이건 트랜지스타 방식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검류계는 어떻게 되냐면 양쪽 가해가 안 움직이고요. 요렇게 순력, 요렇게 순력, 요게 가운데가 베이스 같이 요게 상태고, 요 두 개가 요렇게 순력, 요렇게 순력, 요 두 개가 안 움직이는 형태예요. 자, 이 불량이 되면요, 두 개가 똑같은 값으로 가면은 고장 났는데 고장이 안 나요. 이거는 이 흘러가는 전류를 감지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얘는 고장 나는 게 흔하지 않아요. 안 고장 나요. 자, 요 릴레이는 어떻게 보느냐 하면, 자, 릴레이를 보면 이렇게 돼요. 그 릴레이 자체가 코일이 있어요. 릴레이가. 그러면 요 코일의 전압이 12V가 들어오면 접점은 요게 접점이에요. 요 릴레이가 하나거든요. 그럼 요게 접점이에요. 요게 A 접점. 요 코일이 있고 요게 A 접점이에요. 이게 두 개 두 개가 병렬이잖아요. 이게 접점이. 그래서 암페어를 많이 흘리려고 하는 거죠. 여기에 그 450V가 흘러가는 거니까 이게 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릴레이는 어떻게 되느냐. 요 릴레이는 곱하기 되면은 한쪽이 순방향이 나오고요. 여기 한쪽이 순방향이 나오고 여기 코팅이 돼서 그래요. 이게 한쪽, 여기 역방향, 한쪽은 많이 가요. 이렇게 많이 순방향. 그러면 그거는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요건 내가 어디에다 그려줬나 모르겠는데, 여기 해놨어요. 뒷부분에. 릴레이는 이렇게 12V 릴레이 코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12V 직류가 흐르면은 이 직류는 반대극성으로 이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 흐르는 전류의 반대극성으로 역기 펄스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그 직선으로 됐던 게 뒤로 기울어 주려고 하면 회복하려는 힘. 그러니까 전동차가 있는데 과속으로 달리면 서 있던 사람이 뒤로 넘어지려면 얼른 일어나려고 하는 요런 반사적으로 일어나려고 하는 요 힘의 법칙을 주장한 게 렌츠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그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 직류가 흐르는 방향의 반대극성으로 펄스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때 그 펄스가 있으면은 릴레이가 붙어도 접점이 붙어있지 못하고 미세한 진동이 생기면서 열이 발생해서 눌어붙는 문제가 생겨요. 여기에. 그래서 그걸 없애려고 직류 방향의 반대극성으로 요렇게 다이오드를 넣어줘요. 그러면 플러스는 요로 못 가요. 역방향이니까 요로 흐르고 펄스를 요로 흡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요게 역기펄스 흡수형 다이오드예요. 다른 회로도 들어있어요. 여기도 300, 이런 회로도 300V가 이렇게 흐르면 요 양단의 반대극성으로 이렇게 다이오드를 넣어야 돼요. 근데 왜 여기다 넣으면 안 되냐면 여기 바로 넣어버리면 넘어오는 전압에 영향을 줘요. 이거를. 그래서 여기다 안 넣고 가지고 와서 여기에 넣고 저항을 넣어줘요. 그러면 펄스만 없애주고 넘어오는 전압에 지장을 없애는 요 회로가 역기펄스 흡수용이에요. 요 비드라고 하는 그 코어는 왜 꼽아놓냐면 이 PWM 주파수가 여기 있는 PWM이 나와서 이 회로에서 위로 여 때문에 들어와 가지고 이게 유도로 넘어가는 수가 생겨요. 그래서 일로 올라오지 말라고 이 비드를 넣어줘요. 이게 코어 같은 거, 요건 다른 데에서 그 앞에 영상에 내가 아마 해놓은 게 있을 거예요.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자, 릴레이는 그렇게 되고, 이 접점이 평소에 떨어져 있는 접점이 A 접점이고 붙어 있는 게 B 접점인데, 단자를 이래 옆에서 보면은 사용을 안 했어요. 어떻게 해놨냐면 옆에서 보면은 단자를 사용 안 하고 A 접점만 사용하고 B 접점은 놀렸다고. 요 A 접점만 사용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게 릴레이가 살았을 때 제가 조금 전에 그 회로를 다시 원점으로 가게 되면 여기서 보게 되면 요거예요. 이 릴레이가 살면은 붙으면서 전압이 들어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전압을 넣게 되면 여기에 일부분이 그 220으로 낮춰 가지고 쓰는 게 있어요. 이 트랜스로 여기에서 460을 끌고 두 선을 끌고 내려와서 460을 220으로 낮추는 트랜스가 필요해요. 그게 요거예요. 요 트랜스가 200, 여기에서 460을 가지고 와서 이 단자에서 220을 만들어 쓰는, 예, 그거예요. 요런 부분. 그게 이제 필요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요 트랜스 요거 460에 두 단자를 끌고 와서 220으로 낮춰서 쓰는 요 회로는 그냥 바로 들어오거든요. 이 들어오면 그러면 이 회로가 작동하면서 만들어진 12V에 의해서 이게 붙어요. 요게. 그러니까 이거는 요 회로가 먼저 들어와서 쭉 붙으면서 조금 있다가 이게 바로 붙는 게 아니고 조금 있다 붙거든요. 약간 몇 초, 한 1, 2초 사이가 나면서 조금 있다가 딱 붙어요. 그때 전압이 콤프 쪽 전압이 들어가도록 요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과전류가 생기면 검류계에서 아까 감지된 신호를 가지고 회로가 있어요. 회로에서 작동을 해서 이 릴레이를 쇼트시켜요. 요 들어오는 전압을 쇼트시키면 릴레이가 죽겠죠. 두 개가 동시에. 그러면 흘러가는 전류를 차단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만 보시면 되냐면 이 코일, 접점은 보지 말고 코일이 역방향 값이 코일 값이에요. 순방향은 다이오드. 이게 두 개가 다 똑같이 움직이면은 다이오드가 나간 거고, 역방향, 순방향은 다이오드, 역방향이 코일 값이니까 코일이 끊어졌는가만 확인하는 거예요. 요거는 그렇게 확인하고, 얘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거 원래 공개하면 안 되는 건데 노하우가, 이거는 일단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렇게 재가지고 한 방에 불량인가 아는 방법이에요. 그까지는 그냥 뭐 가르쳐 드릴게요. 공개해서. 자, 그러면 이 릴레이는 아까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공개를 너무 많이 하면 이 영상 보면 안 배워라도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다 공개를 못 하겠어요. 이게 너무 많이 공개해버리면 지금까지 했던 좀 속된 표현으로 밥그릇의 지장이 있어가지고 너무 많이 공개하는 게 좀 그래서 요 릴레이 코일만 우선 볼게요. 코일이 요거예요. 요 코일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요 테스트 동시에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딱 해보면 이게 순방향이거든요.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순방향. 이거는 이 내부에 릴레이 속에 다이오드가 들었어요. 그 다이오드의 값이고요. 반대로 이게 D가 여기 밖에 달아놨네요. 요게 이게 다 D라고 써놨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큰 거는 이게 바깥으로 달 수 있게 해놨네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옛날 거라 그래요. 잠깐만요. 릴레이가요. 이거는 이제 그 라인 커터기 7천만 원짜리 그 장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릴레이 요 네 개는 내가 다른 거 만들려고 요걸 빼가지고 다른 데 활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 옆에 릴레이에 보면 요 까만 줄이 있잖아요. 요 줄이 코일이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코일 단자고 이제 밑에 단자, 이 밑에서 보면 이게 다 똑같은 간격이 있고 요 간격을 벌려놓는 것도 따라하면 안 돼요. 그것도 그 상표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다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디가 코일인가 모르겠죠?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옛날 거는 똑같아요. 간격이. 그러면 여기 코일 쪽이에요. 코일 쪽에 외부에서 다이오드를 넣어놔요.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 다이오드를 넣어주는데 원래 다이오드가요, 멈췄어요. 자, 조금만 더 하고 여기 또 카트 하겠어요. 여기서 다이오드가 이렇게 보면 곱하기 이래 놓고 한쪽이 움직이고요. 이렇게 움직이고 한쪽은 안 움직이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여기 다이오드를 근데 끊어놨거든요. 한번 보세요. 다이오드가 이렇게 양쪽이 다 똑같이 움직이는 불량으로 되는 경우의 고장이 있고요. 두 개가 여기에 붙은 거거든. 두 개가 안 움직이는 고장으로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외부에서 큰 전압이 펄스가 들어오면 이렇게 두 개가 안 움직이는 고장의 다이오드 불량이 있고 두 개가 움직이는 고장의 불량이 생겨요. 그럼 이게 순방 역방이 나와야 이게 정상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여기서 이 안에 이 릴레이를 다이오드를 넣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 교류용으로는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이오드를 떼어버리면은, 아이고, 다이오드를 떼내면은 교류용으로 쓸 수 있어요. 교류용에는 다이오드가 없어요. 또 다른 거 SSS라는 걸 또 달아주는 것도 있긴 한데 안 넣거든요. 그래서 이 바깥에 이 큰 거를 여기에 넣어놨어요. 이 코일 여기거든요. 코일 단자, 요 단자와 이 코일 단자에 요 D라고 적어놨어요. 요 다이오드. 그러니까 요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요게 역방향, 순방향. 그러면 이 다이오드가 불량이면 두 개 다 움직이면 안 되고, 코일은 얘를 있건 말건 코일을 재서 이게 조금 움직이는 거, 이거, 그게 코일 값이에요. 여기서 방금 이거죠. 여기에서 많이 움직이는 거는 이 다이오드 순방향 값이고, 이거는 얘 값이고, 역방향, 이 안 움직이는, 이 코일이 안 움직이는 방향일 때 나온 값 95무, 85무, 85무 나오는데 그게 요 값이에요. 그러니까 코일만 재보는 거야. 이렇게 릴레이는 코일만 재보고 접점은 괜찮아요. 25만 번 정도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도록 그게 기준으로 나오는데 더 50만 번 해도 괜찮아요. 접점. 이게 병렬로 여러 접점을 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설명이, 요 페이지도 설명이 끝났는데요. 요 기판에 있는 놈은 바로 요거 재는 거에 대한 설명인데, 요거만 안 가르쳐주면 또 서운해 하실까봐 좀 그런데, 이 여기 안에 6개가 들어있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가다 이렇게 여기서 세 선을 요렇게 요렇게 순력, 요렇게 순력, 요렇게 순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세 가닥이 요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안 움직이고 요렇게 안 움직이고 요렇게 안 움직이면 6개가 합격이에요. 요게. 그런데 요게 움직이면, 하나만이라도 움직이면 얘가 못 써요. 요게. 자, 왜 그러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다이오드에서 순력을 8번 할 필요가 없이 이 교류 쪽만 2개 안 움직이면 4개가 정상이다. 이 앞에 영상을 한번 보시면 알아요. 원래 그 공개를 안 하는데 그냥 대강하고 넘어갔는데 여기는 그 회원들만 보도록 영상을 만들어서 그냥 아예 공개를 하는데 너무 많이 공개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다 가르쳐 주게 되면 그러면 배울 필요가 없고 영상만 보고 안 오면 돼서 이 다 공개는 못해요. 이게 2개는 이제 공개를 했어요. 자, 요 정도에서 요 파트는 그렇게 하고 이제 가장 핵심이 요건데 요 노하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요 공개는 조금 이것이 나갔다 안 나갔다를 찾는 건데 조금 일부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고 요 부분, 이제 요 부분도 아주 고장이 많이 나는 부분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요거하고 자, 일단 요까지 해서 두 번째 파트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